범위 내에서 요 녀석이요. 뭐래요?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하게 만드는 k의 최소값을 구하래요. 그럼 일단 이차 부등식이니까 뭐로 만들을까? 완전 제곱꼴로 만들어봐. 어떻게? x제곱 빼기 사 엑스니까 얼만큼을 더하고 빼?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. 그리고 원래 빼기 사 케이 더하기 삼이 있었어. 그럼 x 빼기 이의 제곱 뭐죠? 빼기 사 케이 빼기 일 이렇게 생긴 거야. 그죠? 그럼 얘를 너가 기하학적으로 접근을 해주면 이렇게 생겼는데 가운데 축이 몇인 거죠? 이야. 그지? 근데 너는 어디가 필요하다고 지금? 삼부터 어디가 필요해? 오가 필요한 거야. 즉 여기만 필요하다고. 인정? 근데 여기가 어떻게 해야 된대? 아이고, 여기가 어떻게 해야 된대? 영보다 작거나 같다래. 그럼 그게 뭔 소리냐면 축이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거야. 이렇게. 얘가 뭐면 되는 거야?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여기까지 가능해. 요러면 돼, 안 돼? 안 되는 거야. 왜냐면 영보다 작거나 항상 성립해야 되는데 안 같은 게 생겨버리잖아. 이런 건 안 되는 거야. 요게 여기까지 가능한 거지. 즉 너가 뭘 하는 거야? 오를 대입해. 얘를 에프엑스라고 둘게요. 그럼 에프오를 구해봐. 에프오. 에프오 구하면 몇이야? 여기 오 넣으면 삼의 제곱 구 빼기라니까 뭐야? 팔 빼기 사 케이지오. 걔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요, 요 y, x축의 또 다른 이름이 뭐였어? y는 영이잖아. 그러니까 영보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. 즉 k는 몇이에요? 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값은 이.